안녕하세요. 전도자 한상아입니다. 이번 주 주제는 주가 부른 자, 사명입니다. 사명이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맡겨진 임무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시대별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사명자들을 부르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모양과 크기가 다를 뿐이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명자입니다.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 줄을 알고 하나님께 받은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후 삶이 180도 달라졌습니다. 제 가치관이 세상의 물질적인 가치관에서 생명을 위한 가치관으로 바뀌었습니다. 즉, 나를 위한 삶에서 남을 위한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은 돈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기쁨으로 다가왔습니다. 또한 저를 변화시킨 생명의 말씀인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할 때에 제게 큰 기쁨으로 다가왔습니다. 몇 번의 강력한 목회자의 부르심을 받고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 한상아를 원하고 계셨습니다. 외가, 친가 모두 불교 집안이라 감히 신학대학원을 갈 생각도 못했지만 온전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을 때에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모든 상황을 열어주셨고 가족과 이웃을 전도할 수 있도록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제게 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하도록 훈련시키셨고 성령님을 통한 많은 기적들과 전도의 열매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실 때 북한의 가난하고 소외된 어린아이들을 돌보라는 사명자로 부르셨습니다. 훗날 어떻게 역사하실 줄은 모르지만 그때가 오기까지 매일 삶에서 순종하고 있습니다. 돌아보면 그동안 삶에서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하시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주변에 늘 어린아이들과 함께 지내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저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저를 통해 성령님께서 하실 줄을 믿습니다. 제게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긍휼의 마음을 제게 부어주십니다. 현재는 할머니를 제게 맡겨주셨습니다. 오랜 시간 할머니, 할아버지 영혼 구원을 위해 매일 밤 눈물로 기도했고 하나님의 응답으로 온 가족의 동의로 요양원에서 가정으로 할머니를 모셔올 수 있었습니다. 한상아라면 절대로 할머니를 사랑할 수도 돌볼 수도 관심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제게 할머니에 대한 사랑을 부어주셨습니다. 아기를 낳아 길러보지도 않은 제가 할머니를 돌보고 먹이고 씻기고 입히는 일들을 사랑으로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할머니를 돌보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십자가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아주 작게나마 깨닫습니다. 하나님 사랑의 마음으로 한 사람을 섬기는 것입니다. 도저히 이해 안 되는 불가능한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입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하여 돌아가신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배웁니다. 이번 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로마서 8장 23절부터 30절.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미리 정한 저를 종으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님을 통해 기도하게 하시고 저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부르신 저의 삶을 성령 안에서 의롭다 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위해 삶에서 사랑의 열매들을 맺게 도우십니다. 이는 장차 보이지 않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참음으로 인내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 중에 맏아들로 부르심을 받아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각자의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갖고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면서 믿는 우리 모두가 다가올 천국을 소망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